삼 분만 모의고사. 지금부터 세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잘 듣고 공통점을 찾아보세요.
맨날 자기 자랑하는 친구가 있는데 손절해야 할까요? 단짝이라 참고 견뎠는데 이제 짜증나고 화나서 더는 못 들어주겠어요.
엄마한테 애를 맡겨놨더니 애한테 너무 강압적으로 말하더라고요. 그러지 말라고 몇 번을 말씀드렸는데 소용도 없었고요. 한바탕 크게 싸우고 지금은 서로 말도 안 해요.
회사에 말이 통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열심히 도와줬는데도 다들 자기 몫만 챙기느라 알아주지도 않더라고요. 이제는 출근하는 게 고통이에요. 이런 회사 그만두는 게 맞을까요?
세 사람의 공통점 알아채셨나요? 오늘의 삼 분만 책 힘들어도 사람한테 너무 기대지 마세요입니다. 세 사람의 공통점은 인간관계에 대한 기대치가 높다는 겁니다. 내 친구니까 내 마음을 이해해 줄 거라는 기대치, 우리 엄마니까 내 말을 잘 따라줄 거라는 기대치, 회사 동료니까 서로 잘 도와줄 거라는 기대치. 하지만 이 책의 저자인 유튜버 정신과 의사 정우열은 기대치 때문에 인간관계가 힘들어진다고 말합니다. 사람 이전의 짐승이다. 표현은 조금 과격하지만 사람은 완벽하지도 않고 그렇게 훌륭하지도 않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이라고 말하죠. 물론 본인도 포함입니다. 인정하셨다면 편안한 인간관계를 가진 이들의 특징 세 가지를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타인에 대한 기대치가 낮아진 상태가 된다면 실수에도 너그러워집니다. 우리 사이에 이것도 못해줘? 같은 생각은 할 필요가 없죠. 자신과 타인의 본능, 욕망, 허물까지도 이해할 수 있게 되면서 자연스레 스트레스는 줄어들 겁니다. 인간관계에 있어 편안한 상태가 되면서 타인의 이야기를 잘 듣습니다. 인간관계는 잘 듣기만 해도 평타는 친다고들 하잖아요. 왜 나한테 이런 얘기를 할까 생각하고 계산할 필요도 없어요. 나도 완벽하지 않기에 상대방의 지나친 요구에 대해선 세련되게 거절할 수도 있습니다. 혹시 그게 어려우신 분들은 오른쪽 위에 있는 거절의 기술 영상을 참고해 보시길 바랄게요. 사회성이 좋은 사람들은 늘 사람들 사이에서 부대끼는 걸 좋아할 것 같지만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줄어든 스트레스를 나를 위해 쓰는 에너지로 바꾸죠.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그 시간을 알차게 보내는 것은 중요합니다. 내 마음을 잘 알고 이해해야 다른 사람들과도 편안하게 지낼 수 있게 되기 때문이죠. 만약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 외롭단 생각이 든다면 내 마음이 이런 신호를 보내는 걸지도 모릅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를 바라봐줘. 고요해서 놓치기 쉬운 내면의 목소리에도 귀를 기울여 주세요. 내 친구니까, 가족이니까, 회사 동료니까 나를 알아주고 나를 따라주고 나를 도와줄 것이라는 기대감은 조금 내려놓고 편안해진 마음으로 나부터 바라보세요. 이기적인 게 아니라 더 나은 인간관계를 위한 선순환의 시작입니다. 삼 분만이었습니다.